지금 밴드 활동을 그러면은 총 얼마, 어느 정도 하신 거죠?
저희가 활동을 막 시작한 건 이천십삼 년이니까
십삼 년, 칠 년,
사, 오, 육, 칠, 팔, 구.
꽤 오래됐죠. 네.
칠 년 정도 됐네요.
네.
어때요? 지금 이 일 행복하신가요?
그쵸. 정말 하루하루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고, 이게 사실 음악이 어렸을 때부터 취미였는데 이게 지금 내 직업이 돼서 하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네.
아, 좋아요. 지금 뭐 행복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도 가장 즐거웠던 순간을 좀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즐거웠던 거 정말 너무 많고 또 이 친구들이 얘기할 것 같고 <laughs> 그 저 같은 경우에 예전에 한번 댓글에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요.
음. <laughs> 네네.
그 오에스티 어떤 트랙을 냈는데 댓글에 제 죽으려고 했었대요.
음.
자기가 진짜로. 근데 이 노래 듣고 힘이 나서 아직도 살고 있다라는 말을 본 적이 눈물이 너무 나더라고요.
어. 음. 아. 그런 거 들으면 정말 감사하죠.
네, 그래서 나 진짜 음악하고 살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그럼 그 반대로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그 음악을 하다 보면은 저희가 이제 정말 열심히 노래를 만들고 연주를 열심히 하고 이제 그 뭔가 앞에 길이 보일 것 같은데 참 길이 안 보일 때, 뭔가 딱 막힌 기분이 들 때 정말 힘든
아.
있지, 있지, 그럴 때.
예를 들어서 어떤 느낌일까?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반응이 별로 안 좋아서?
그렇죠. 반응이 안 좋은 것도 있고, 뭐 음악적으로, 음악적으로도 뭐 플레이가 만족스럽지 않을 때도 있고.
네. 음, 이미 나왔는데.
예, 저는 막 생각은 이런데 플레이가 막 안 되고 이럴 때 힘들 때.
네. 어.
그리고 이게 약간 이게 아까 같은 말인데 좀 다르게 생각해보면 음악을 내 취미를 일로 하고 있는 게 너무 행복한데 또 이게 시간이 지속되다 보니까 내가 이걸 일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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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는 시간에 다른 걸 하고 있는 내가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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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럴 때 너무 좀 마음이 힘들더라고요.
그럼 혹시 만약에 음악을 안 했다면, 내가 밴드를 안 했다면 이렇게 생각하면서 내가 다른 직업을 가지는 모습을 상상해 본 적이 혹시 있으신가요?
이게 네. 음 그거 저희끼리 사실 되게 자주 얘기하거든요.
아, 진짜로?
네.
어떤 거 하셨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딱히 할 게 없어요. 뭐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응, 응.
그리고 어렸을 때부터 <laughs> 계속 음악만 해서. 근데 굳이 다른 걸 했다면 그림 그리지 않았을까.
어, 그림으로.
예, 예, 예.
어.
그림. 근데 대, 성공하지 못했을 것 같고 <laughs> 그냥 그림 그리는 사람이지 않았을까.
<laughs> 그림 그리는 사람, 화가.
네. 네네.
맑음 씨는 뭐?
아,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강아지를 진짜 좋아해요.
음.
그리고 지금 제 아들 박모등과 둘이서 살고 있거든요.
어. 아, 정말로?
그래서 만약에 어, 믹스예요.
종류가 뭐예요? 아,
믹스. 네. 그래서 만약에 음악을 안 했으면 어, 좀 애견 훈련사 혹은 뭐 미용사 이쪽으로 뭔가 한번 시도를 시도를 해보지 않았을까.
어, 애견 관련. 어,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또 다음 분, 다른 분은?
저 같은 경우는 해외 돌아다니면서 게스트하우스 스텝도 해봤을 것 같아요. 아니면 사진작가?
아, 여행을 또 좋아하시니까 이것도 잘 어울린다.
여행 사진작가? 네.
여행 기자라든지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네.
네.
저가, 저는 그 음악을 지금까지 해서 이런 생각이 드는 걸지도 모르겠는데 공무원을 좀 해보고 싶어요.
갑자기
아니,
뭐야 이게?
공무원 안정적인 좀 안정적인 수입과 안정적인 좀
처음 하는 얘기잖아.
아니 근데 그 수익, 그렇죠.
직업을 가지고 싶다.
그런 것도 있고 가장 부러운 점이 정시 출근하고 정시 퇴근하는 거 이런 게 좀 해보고 싶더라고요.
네. 아, 맞아.
남들 쉴 때 좀 쉬고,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저희는 그런 게
예,
맞아. 맞아, 있어.
없으니까.
주말에 좀 쉬고.
네.
그런 거 있긴 해.
근데 거의 다 우리는 이제 남들 쉴 때 일하고 막 이렇게 남들 잘
아.
그러면 다음 주부터 정시에 연습실로 나오세요.
때
혼자 <laughs> 정시에 가시고.
그럴까요?
네.
저희도 요즘 뭐 정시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항상 연습실에 무조건 모여가지고 작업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음, 오.
오.
생각보다 굉장히 쉽지 않고 <laughs> 네, 막상 가도 자꾸 딴짓을 하게 되고 네, 아무것도 안 하고 갈 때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냥 근데 일단 모이자 약간 이런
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네, 느낌으로 좀 하고 있거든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해보시면은 아주 재밌어요. <laughs> 재밌는 일이 많이 벌어질 거예요.
음.
네.
그러면 태현 씨는 만약에 음악을 안 하셨으면 어떤 거를 하셨을 것 같아요?
네네. 저는 근데 어렸을 때 약간 꿈이 사실 신문방송학과를 가서 피디님이 되는 게 사실은 어렸을 때 꿈이었어요.
오. 아.
네, 뭔가 이제 방송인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 내가 좀 어, 이런 프로듀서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어가지고
어울린다, 어울린다.
굉장히.
뭔가 공부를 되게 잘했다면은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곤 했습니다.
음.
아, 멋있네요.
예, 하진 못했지만.
아, 이게 실제로 저 여태까지 저희가 방송을 다니면서 엠씨가 방송 전날 개인적으로 톡을 보내는 건 처음 봤어요, 제가.
네.
<laughs> 내일 보자고.
아, 예.
이거는 재능 아닌가요? <laughs>
아, 이거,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아, 또 이제 그때 한번 번호 교환을 했었어가지고 연락을 못 드리다가 또 나오신다는 얘기를 듣고 또 연락 한번 드렸죠.
예, 예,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따뜻했어요, 되게.
예, 아, 아닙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자, 오늘 이렇게 멀리까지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행복한 캠핑이었어요. 아, 오늘 여기까지 함께 해주셨는데 소감이 고기도 먹고 라이브도 하고 굉장히 많은 걸 했어요, 우리.
예.
예, 오늘 함께 해준 소감 궁금합니다.
일단 아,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 올해 목표가 대구 여기 오는 거였는데.
음. 음. 대구 어디? 문화창고.
그렇죠, 그렇죠.
아.
문화창고, 문화창고.
<laughs>
문화창고 뿐이죠, 저희에게.
대구하면 문화창고죠, 뭐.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네. 여기 오는 게 목표였는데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 이렇게 너무 좋은 곳에 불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맛있는 음식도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기회에 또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음. 네. 좋습니다. 앞으로의 또 계획도 있으신가요?
네.
예, 앞으로 <laughs> 아니 솔직히 예, 그 있는 공연이 이제 거의 이제 예, 뭐 미뤄지거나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라 일단은 당분간은 저희 랜선 라이브는 몇 차례 계속 있을 예정이에요.
없으신가요? 미뤄지거나 없어지거나. 예.
그리고 뭐 유- 너튜브를 통해서 저희 라이브 영상 보여드리고 또 음원 작업도 조만간 해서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아, 좋습니다. 앞으로도 April Second 어, 기대 많이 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어, 엔딩을 장식할 기회를 드릴게요. April Second 곡 가운데 추천 하나 해주시면 저희가 마지막 엔딩곡으로 딱 트리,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곡이 있을까요?
아, 막내가 하나 골라.
아, 아무거나 골라도 되는 겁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저 제가 사실 좋아하는 곡은 따로 있는데 지금 이 분위기에 어울리는 곡을 하나 추천해보자면 어, 네, 있는데 어, 제가 처음으로 같이 참여한 앨범,
음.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어. 아, 정말로 의미가 있는 앨범이네요.
그렇죠.
네.
작년 사월에 나온 이피 앨범 컬러스에 수록되어 있는 Wonderful Melancholy라는 곡을 추천드리고 싶네요.
네. 아, Wonderful Melancholy.
네.
좋습니다. 자, 마지막 곡으로 저희 Wonderful Melancholy 들으면서 오늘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